함께 만들어가는 방송 LBC 방송국입니다. Lecture and Broadcasting for Culture.
오늘 추적할 범죄는 한 사람의 범행에 대한 이야기인데, 거짓말 탐지기도 자백제도 이 사람한테는 하나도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것도 진실을 말하게 만들 수 없었죠. 오늘은 수많은 영웅들이 탄생한 FBI 행동과학부가 창설되고 첫 번째 대형 사건을 해결한 바로 영광적인 날이 시작된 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1974년 미시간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하워드 테텐 오설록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지금 막 오는 중에 파일을 받아서 봤어요.
음.
사건이 좀 복잡한 것 같아요. 일단은 발생한 시기 자체는 2년 전이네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이 사건을 맡은 게 2년 전이죠. 그리고 저와 멀레니가 이 사건을 놓을 수가 없거든요, 지금.
네.
이 사건이 벌써 2년 동안 저희를 굉장히 괴롭히고 있는 사건이에요. 오랫동안 붙잡고 있고 앞으로 얼마나 더 오랫동안 붙잡고 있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 녀석을 거의 붙잡았었거든요.
역시 이런 사건을 딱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저에게 상담을 받아보시는 <laughs> 것이 어떤가 하는 농담이고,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니까 용의선상에 올랐던 인물이 좀 있는 것 같네요.
음. 네. 음.
제가 일단은 오는 중에 들었거든요.
음.
하워드 테텐님이 행동과학부를 직접 창설하신 것으로 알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창설 이래 첫 번째 사실 대형 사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건과 프로파일링에 대해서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2년 전이죠. 1972년에 FBI 부서의 행동과학부인 BSU를 창설을 했어요. 그리고 바로 그 다음에 이 사건이 시작됐다고 생각을 해요. 1974년 6월이었죠. 그러니까 작년 6월에 미시간에서 7살짜리 소녀가 유괴가 됐어요. 그것도 그냥 텐트에서, 집도 아니고 어디 아니면 이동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텐트에서 7살짜리 소녀가 유괴돼 버렸어요.
텐트에서요. 제가 일단 유괴에 대한 정의를 확실히 알고 있거든요. 한번 맞나 확인을 해주시죠.
음. 네네.
일단 아동유괴라는 것 자체가 가족 이외의 사람에 의해서 아이가 가정으로부터 실종되거나 혹은 가출에 의해서 내몰린 아이를 은밀한 장소로 옮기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거든요.
굉장히 이제 먼 미래에 한국의 백과사전에 있을 법한 내용이네요.
<laughs> 아니.
어.
이게 출처가 어디냐면 미국 아동 실종 유괴 가출 및 박해 연구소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요것에 의하면 정의는 다음과 같이 구분됩니다.
음.
강제적 불법적 아동을 빌딩 자동차로 옮기는 행위, 또는 20피트 이상 거리로 데리고 나가는 행위, 그리고 1시간 이상 아동을 데리고 있는 행위, 마지막으로 범죄를 목적으로 붙잡아둔 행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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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이 유괴라고 좀 알려져 있는데,
아까 이제 20피트랑 1시간 이 두 가지가 숫자네요. 저는 이제 숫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20피트면 6m 정도, 맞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상당히 짧은 거리를 부모의 허락 없이 데려가는 건 역시 유괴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 이쁘다고 이렇게 잠깐 안아서 이렇게 좀 걷는 것도 그 부모들한테는 굉장히 충격적이고 아이한테도 트라우마가 될 수 있어요. 이게 아이한테도 그런 걸 조심해야 되는데 또 유괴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셨는데 혹시 뭐 더 얘기해 줄 만한 거 있어요?
네. 제가 형사분들한테 들었는데 이 유괴나 실종 같은 경우에는 여타 살인이나 강도와 같은 범행과는 차이가 좀 있다고 그 사람들이 체감을 한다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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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다른 범죄들이야 말 그대로 범인을 잡아내면 어찌됐든 마무리가 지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 유괴의 경우에는 범인을 잡아도 아이에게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수사관의 입장에서 실수로 소비한 1초가 한 10년 가까이를 따라다닌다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내가 아차하고 뭐 녹음을 약간 늦게 눌렀다든지, 내가 아차하고 오줌을 소변을 누러 갔다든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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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소변이 오줌이죠. 네네 뭐.
아니, 너무 노골적인 표현이어서 이러한 것 자체가 이 아이가 잘못됐을 경우에 거의 10년을 따라다닌다.
음. 어. 음. 그렇죠. 그게 얼마나 후회가 되겠습니까?
그렇게 많이, 예.
저희도 그래서 지금 굉장히 괴로운 상황입니다. 그 사건을 해결하지 못해서.
네. 그리고 뭐 저희 국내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유괴와 관련된 내용으로 뭐 엠버 경고, 공개 수사로 전환 뭐 이런 식의 것들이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이 정도 시간이면 그래도 명색이 행동과학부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어느 정도 프로파일링이 좀 구체화됐을 것 같은데 혹시 좀, 네.
당연하죠. 저희가 프로파일링 한 내용을 지금 오설록스님한테 들려드릴게요.
네.
그게 일단 범인은 그 지역에 혼자 사는 백인이라고 확실히 확신을 했어요. 이 부분은 프로파일링을 넘어서 확신이라고 저희는 그 결정을 지었어요. 왜냐하면 이런 범인의 행동 특성상 뭔가 누군가가 있을 때, 그리고 그런 텐트에서 놀고 있는 아이를 데려갈 수 있는 건 혼자 사는, 그리고 이제 백인이기 때문에 그 아이가 좀 익숙하니까 따라갔을 거다.
아, 시기상.
그렇죠. 그리고 밤에 산책하다가 우연히 이 가족 텐트를 발견 후에 범행을 한 것. 그러니까 이거는 계획적이지 않았다는 얘기죠.
아, 비조직적인.
그리고 이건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 소년은 바람과 달리 살해됐을 것이다. 이게 저희가 프로파일링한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죠.
근데 확실히 제가 알고 있기로도 좀 안타깝게도 유괴가 이루어지고 나서 초기에 많은 아이들이 안타깝게 희생이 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범인들이 유괴를 하고 나서 이 범인들의 행동이 아이한테 대하는 행동이 변한다는 걸 아이가 느낀단 말이죠. 그로 인해 발생되는 두려움과 저항을 막상 범인은 그걸 대면하는 순간 컨트롤할 수 없다는 걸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타깝게 살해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프로파일링이 있고 이것을 토대로 용의자를 하나하나 소거법을 사용해서 지워나가셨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럼 확실히 거의 한 90% 이상 용의선상에 올랐었던 인물이 있나요?
90%가 아니고 저희 입장에서는 100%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인물이 있었습니다.
네.
그 인물 일단 이름은 데이비드 마이어호퍼라는 사람이었어요.
네.
23살에 베트남전 참전을 했던, 뭐 참전 용사라고 표현을 하죠.
아.
단정하고 정중하고 지적인 인물로 보여지는 사람이었는데 문제는 증거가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결국 그 사람을 잡지를 못했죠. 근데 사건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이유가 그 이후로 이것과 동일 범위라고 확신을 사람들은 못했어요.
네.
특정짓지 못했지만 저희는 동일 범의 소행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범죄가 일어납니다.
어.
동일 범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올해 1월이에요.
네.
1974년 1월이죠. 그러니까 74년. 이 마이어호퍼의 구혼을 거절한 여인이 실종됐어요.
어.
뭔가 느낌이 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일단 의심이 가니까 계속 잠복을 해서 이 남자를 지켜보고 있었던 거고, 그 와중에 이 남성의 구혼을 거절한 여인이 때마침 실종이 된 거네요. 확실히 의심을 살 수밖에 없는 정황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잠복까지 하진 못했어요.
아.
잠복까지는 못했지만 실종된 여성이 또 접점에 마이어호퍼가 있으니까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그 원의 교집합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색깔이 진해지는 게 사실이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이어호퍼가 두 가지 사건에 있어서 벤 다이어그램이 교집합으로 얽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처음에 원래 가지고 있던 벤 다이어그램 원에 있어서 마이어호퍼가 의심됐음에도 의심됐고 지금 또 하나의 원에서 마이어호퍼가 나타났단 말이죠.
네.
그럼 마이어호퍼에 대한 의심은 더 짙어지고 솔직히 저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확신에 가까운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마이어호퍼가 굉장히 너무 당당하고 좋게 말해서 지적인 인물이어서 그런지 거짓말 탐지기를 자기가 스스로 받겠다 테스트를 받은 거예요.
음.
통과를 했어요.
네.
거짓말을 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아.
근데 더 황당한 건 자백약까지도 먹어보겠다.
음.
자백약이 뭐냐면 신경증 환자나 범죄자들 같이 이제 억압된 감정이나 이런 생각을 드러내게 하는 최면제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을 약간 좀 트랜스 상태로 보내서 이 사람의 진실한 얘기를 끌어내는 그런 약인데 뭐 예전에 전쟁포로나 이런 사람들한테 많이 썼던 약이죠.
음. 예.
그 약을 먹이고 또 물어봤는데 그래도 자기는 범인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음.
심지어 자백약까지 통과를 했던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증거가 다시 없는 거예요.
음.
그때 변호사가 뭐라고 한 줄 압니까?
뭐라 그러죠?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말랍니다. 우리 보고.
근데 뭐 변호사 입장에서는 오히려 도와준 거네요.
그렇죠. 뭐 변호사 자기의 일을 한 거죠.
예.
그 사람은 자기 일을 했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더 이상 그를 괴롭히지 말라고 하는 말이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그 사라진 소녀 그리고 사라진 여인.
음. 근데 이게 제가 있는 곳에서는 거짓말 탐지기가 법정 증거로 채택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명확한 증거도 찾지 못했는데 이 행했었던 자백제라든지 이런 게 오히려 그 사람의 죄가 없음을 드러내는 게 되니까 변호사가 오히려 더 맘 놓고 그 사람을 괴롭히지 말라고 할 수 있었던 좀 안타까운 계기가 된 것 같네요.
그렇죠.
네.
그런데 저희는 그래서 그 생각을 했어요. 이런 테스트들, 자백제나 거짓말 탐지 이런 테스트가 보통 사람한테는 영향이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일부에서 이런 것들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거짓말 탐지기 때문에 오해를 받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 거짓말 탐지기는 분명 어느 순간이 되면 법정 증거로 채택되지 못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음. 네.
이게 이거에 대한 패러독스는 뭐 다시 한번 또 기회가 되면 얘기하기로 하고, 그래서 이건 보통 사람들한테 영향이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신병자나 정신병질자, 뭐 사이코패스 이런 사람들은 범죄에 관련된 지식, 정보 이런 것들을 자신의 자아랑 분리를 하는 거죠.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범죄를 저지르는 나, 평상시에 나, 이 사람이 분리돼 있어서 거짓말 탐지를 받거나 자백약을 투여받았을 때 그거는 평소에 내가 대답을 하는 거고, 거짓말을 했을 때는 범죄자인 내가.
음.
그러니까 이게 이중인격하고는 다른 거예요.
네.
본인의 인격이지만 그거를 자아를 분리하는 그런 개념이니까. 그래서 저희는 마이호퍼에 대한 의심을 거두지 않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가 피해자 가족에게 연락을 해서 범행의 흥분, 범행 상태의 그런 쾌감, 쾌락 이거를 되새길 것이라는 예측을 어느 정도 하고 있었거든요.
네. 아, 피해자 가족의 고통을 통해서. 아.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범죄자들이 자기가 불지른 곳에 가서 불을 지켜본다거나 아니면 살인 현장에 가서 다시 한번 자유를 한다거나 뭐 그런 형태를 우리는 잘 이제 연구를 통해서 알고 있으니까요.
네. 네, 네.
뭐 앞으로도 연구를 할 거고.
네.
그래서 첫 번째 소녀의 집에 가서 전화기에다가 녹음기를 설치해놨습니다.
음.
소녀 납치 후 1년 후에 어떤 남자한테 전화가 왔어요.
네네.
그래서 한 말이 정말 황당한 건 소녀는 유럽에 잘 있고 유럽에서 잘 해줄 것이다, 자기가.
음. 네네.
소녀의 어머니 증언에 따르면 원하는 반응을 보여주지 않았대요. 저희가 충분히 얘기를 말씀을 드렸죠.
아.
어머니한테. 이렇게 막 슬퍼하거나 노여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측은하게 대해라. 그 사람을 불쌍하게 여겨라.
아. 네네네.
그랬더니 그 범인이 당황한 겁니다.
음.
당황한 나머지 그 전화를 받고 엉엉 울었다고 그래요.
아.
뭔가 범인의 심리 상태가 좀 느껴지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저희 부서는 아니고 저희와 옆 부서에 있는 그 목소리 분석 부서가 있거든요. 그쪽에 목소리 분석 전문가가 있는데 FBI 목소리 분석 전문가죠.
네. 네네네.
발신자 신원은 확인을 못했어요. 근데 녹음기를 그분한테 이제 분석 좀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더니 마이오퍼랑 일치한다는 결론이 난 거예요.
음. 네. 음.
근데 정말 짜증나는 건 뭐냐면 이게 증거로 채택이 안 된다는 겁니다. 증거 채택이.
아, 저는 왜 그런지 압니다.
증거로 효력이 없다는 거예요.
네.
이게 왜 그런 거예요?
일단은 성문 분석이라 하거든요, 이거를.
성문 분석.
네. 성문, 즉 목소리도 하나의 지문처럼 각기 다르다는 얘기예요.
음. 음.
이게 기계나 전자장치를 통해서 이 들리는 목소리를 판별하는 작업 자체는 2차 세계대전 때부터 상당히 중요하게 부각이 되어 왔어요.
음.
그래서 이게 개발 발전 단계 이후에 1963년 사람 목소리가 이 고저, 음량, 공명장, 사람 목소리의 고저와 음량 공명을 기록하는 장치가 개발이 됩니다.
음. 음. 음.
이 장치가 바로 스펙트로그램이라고 불리는 장치거든요.
어.
근데 여기서 이제 나오는 건 뭐냐? 두 사람이 조음기관을 동일한 방식으로 사용할 가능성도 적고 또한 목소리의 공명이 일어나는 비강, 이 비강의 크기가 생김새가 동일할 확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성문 감정법은 혼란을 일으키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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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왜 이게 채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아쉬운 게 뭐냐면 개발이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을 뿐더러 증거 효력을 인정받은 경우가 1971년 브라이언 후송이 닐 파레브를 살해한 혐의로 재판을 받은 사건이 이 핵심이 증거로 채택된 가장 첫 번째 사건으로 사실은 조명이 돼요.
음. 음.
근데 그런데 이 주는 몬태나주였어요.
3년 전이네, 3년 전. 음.
그러니까 지금 이 마이어호퍼의 주는 몬태나에서는 이것만으로 수색영장을 발부받지 않았습니다.
음. 음. 음.
발부받을 수 없었던 거죠.
음.
그래서 확실히 이 증거 가지고도 채택이 될 수 없는,
아, 그렇군요.
예, 아쉬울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음. 이게 이제 몬태나가 아니고 좀 다른 지역이었다면 이게 이걸로 증거가 채택만 됐으면 솔직히 더 빨리 이 마이오퍼를 체포를 할 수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채택이 안 돼서 저희가 좀 골머리를 앓았어요.
네.
굉장히 가슴도 아프고 이게 심증도 확실하고 저희 입장에서는 물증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채택들이 안 돼버리니까.
네네. 네. 확실히 미국이 크긴 큽니다.
그렇죠.
이 주마다 취급하는 법이라든지 그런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좀 안타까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저랑 같이 행동과학부를 창설한 멀레니가 이 마이오포 경계심을 흔들기 위해서 이 소녀 어머니와의 만남을 주선했거든요.
네. 아.
이게 보통 사람이라면 감당할 수가 없는 정도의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네.
근데 마이호퍼는 냉정하고 침착하더라고요.
아, 근데 이 마주 봤을 어머니의 마음도 상당히 편치는 않았을 것 같긴 한데.
그렇죠.
아마도 좀 상당히 이를 악물고 임했을 것 같아요. 이 남자를 확실히 검증하고 내 잡아야겠다라는 그 어머니의 마음도 확실히 있었을 것 같아요.
이 어머니가 오랜 시간 딸을 그리면서 또 한편으로는 딸의 생존에 대해서는 포기를 했을 거고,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 복수심은 또 키워갔고, 복수심이 커지는 만큼 또 한편으로는 동정심도 커졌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네.
그러면서 스스로가, 이 어머님이 굉장히 대단한 분이세요. 그러니까 스스로가 또 내려놓으면서 또 상대에 대해서 동정할 수 있는 정도 굉장히 또 큰 그릇을 가진 분이라 이런 또 수사가 가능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며칠 전 일이에요.
네. 네.
다시 소녀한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 네.
그래서 지금 트래비스라고 하는 남자한테, 그러니까 마이호퍼라고 저희는 알죠.
그렇죠. 예.
그래서 데이비드 마이호퍼잖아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당신은 마이호퍼인 걸 안다 라고 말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수색영장을 발부받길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사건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건 여기까지가 지금 사건에 대한 얘기예요.
네.
좀 복잡하죠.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 사건을 가지고 제가 조금 혼자 고민을 해보고 이 사건을 좀 추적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네.
앞으로 저희 행동과학부 좀 잘 되길 좀 빌어주십시오, 오설록수님.
제가 아는 어떤 분이 FBI 행동과학부를 되게 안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요?
근데 나중에 그 제자로 키우시는 몇 분이 계실 텐데 그분들을 되게 안 좋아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나중에 만나면은 좀 <laughs> 고생시켜야겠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나머지 또 수색영장 발부받고 사건 해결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네, 저도 제 나름대로 좀 사건을 좀 더 추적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사건이, 이 프로파일링이 정말로 데이비드 호퍼를, 마이호퍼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 명확하며 과연 마이호퍼를 잡을 수 있는지 저희도 좀 의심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수색영장을 발부받고 나서 유해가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체포가 되는데 또 다른 소년의 살해를 한 것까지 이 마이호퍼가 자백을 하고, 그리고 체포가 된 다음 날 유치장에서 목을 매서 자살을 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나중에 이 제거 부인과의 만남을 어렵게 좀 받아냈어요. 제거 부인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제거 부인이 집에 돌아왔을 때 마이호퍼가 전화를 걸었다는 거죠. 저희가 알고 있듯이. 그래서 말하기를 자기는 솔트레이크 시티에 사는 트래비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가 뭐라고 딱 말을 잇기 전에 제거 부인이 재치를 발휘해서 안녕하세요 데이비드 씨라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저희가 아까 좀 확인하지 못했었던 제거 부인의 좀 재치 부분이었고, 뭐 제가 또 한 가지 뭐 거짓말 탐지기의 진실에 대해서 파악을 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테텐과 멀레니 박사에게 설명을 너무 잘 들었기 때문에 굳이 설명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일단은 저는 이 이야기를 가지고 조금 더 철철 교수님과 얘기를 해보기 위해서 이제 다시 좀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교수님. 지금까지 얘기 잘 들어보셨나요?
네, 일단 오설록수님 굉장히 수고하셨고 저는 우연히 또 테텐과 목소리가 비슷하네요.
네. 네, 아니 다르게 들리실 거예요.
<laughs> 아, 네네네.
네.
그런 상상력을 좀 여러분들에게.
네. 아, 이건 저의 귀에만 그렇게 들리는 거기 때문에 그럼요.
네네. 그런 상상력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게 상당히 복잡한 사건처럼 됐어요. 이게 집요하게 FBI의 수사를 인정하지 않고 고집을 피운 거죠.
네. 네.
한편으로는. 이게 그리고 행동과학부가 레퍼런스가 쌓이지 않은 상태여서 이 범인을 어떻게 다뤄야 될지 그 두 천재의 즉흥성에 좀 의존한 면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매뉴얼이 없이 어떻게 보면은 뭐라 그럴까요?
음.
임기응변에 의해서 수사를 한 경우가, 예, 한 경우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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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임기응변이라고 보기엔 또 두 사람이 굉장히 천재성을 발휘했어요.
아니, 전문적이었죠. 예.
전문적이었고 하지만 이런 범죄자가 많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100% 확신을 이 사람들이 가졌을지라도 법 쪽에서 이 사람들의 확신을 믿어줄 수가 없었던 거지.
예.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제 영웅인 거죠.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행동과학부 하면 로버트 레슬러는 존 더글라스가 창설했은 줄 아는 사람들이 많은데 실제로 이제 하워드 테텐과 멀레니 이 두 사람이 이제 창설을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만약에 마이호퍼를 체포하지 못했으면 행동과학부 역시 저희가 이전에 다뤘었던 에피소드의 어떤 하나의 그 첫 화의 실패 사례처럼 사장되는 계기가 됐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현재 시점으로 보기에는 이 마이호퍼 체포의 성공 유무가 행동과학부가 더 힘이 실어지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조금 더 많은 어떻게 보면은 합류할 수 있는 소위 말해서 제자, 향후의 제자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여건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확실히 결정지을 수 있었던 좀 중요한 대목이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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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사건이 해결됐기 때문에 팀이 확대될 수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팀이 확대가 되면서 익숙한 이름들이 등장을 합니다.
썰님의 남자들이요.
썰림의 남자들이 등장을 하는 거죠.
네.
테텐과 멀레니 이외에 그 유명한 로버트 레슬러, 그리고 여기는 아직 돈 더글라스가 바로 합류하진 않아요.
네. 아.
이때 로버트 레슬러, 로이 헤이즈로드, 그리고 딕 엘트.
네.
딕 엘트 같은 경우는 좀 익숙한 이름은 아닌데 로이 헤이즈로드 같은 경우에는 많이 또 언급했던 이름이죠.
네. 네.
저희가 다양한
로이 헤이즈로드 같은 경우가 성범죄에 있어서 거의 많이 최고봉으로 꼽히는 프로파일러라고 합니다. 성과 관련된 범죄.
아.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이 다뤘었던 우리나라에도 있는 프로파일러 노트라는 책을 보면 그 책의 대부분의 내용이 성에 대한 환상을 품고 있는 그런 범죄자들, 성에 대한 환상을 품고 있는 범죄자들이 갖고 있는 사디즘, 이런 것을 프로파일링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따분한 면도 있지만 그래도 이 어떻게 보면은 성에 대한 왜곡된 환상으로 파생되는 범죄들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가장 좀 제 생각에는 괜찮은 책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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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네.
그렇군요. 로버트 레슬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훗날 뭐 존 더글라스 등과 함께 이런 연쇄살인마 혹은 이런 특정한 과도한 범죄자들을 인터뷰하러 다녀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레퍼런스들을 계속 쌓는 거죠. 이 사람들의 심리를 연구하고. 근데 그런 연구 자체가 또 굉장히 흥미로웠기 때문에 우리한테 많은 사례로 남아서 더 유명한 사람이 됐고.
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 행동과학부 자체의 첫 발을 내딛고 이런 발판을 마련했던 건 하워드 테텐과 멀렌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또 오설록수님의 이 시간 여행 덕분에 또 이런 프로파일링의 역사를 또 한 걸음 알게 됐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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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저도 요 이제 청취자분들도 저와 함께 하면서 좀 새롭게 성문이라는 부분, 그리고 왜 이 당시에 성문이 증거로서 채택을 받을 수 없었는지를 잘 제도 좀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도 좀 알차고, 좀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범죄를 쫓는 능력자들 내용은 여기까지고 저희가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프로파일러의 에피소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럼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설록스였습니다.
철철교주였습니다. 본 방송은 연쇄살인 엑스파일 스핀오프 방송입니다. 연쇄살인 엑스파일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LBC 방송국의 다른 방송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